네, 안녕하십니까. 플레비언 이슈 브리핑 시간입니다. 연합뉴스가 방금 전, 그러니까 15시 55분, 3시 55분 속보 오후 2시 기준으로 서울 사랑제일교회 확진자가 134명으로 급증했다는 기사를 올렸습니다. 속보기 때문에 딱 제목으로만 내용을 알리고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아래 새로운 댓글들이 계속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 자, 이 하나님과 너무 가깝고 친해서 성령으로 충만하다 보니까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라고 말했다는 전광훈 목사의 사랑제일교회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134명으로 급증했다는 내용입니다. 지난 2월 달에 전광훈 목사는 자신의 집회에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중 바이러스 걸린 사람이 있느냐? 그럼 다음 주에 다 예배에 오라. 주님이 다 고쳐주실 것이다. 설령 안 고쳐주셔도 우리의 목적지는 하늘나라며 우리는 죽음을 이긴 자들이라고 말했다. 광화문 예배에 온 여러분은 진짜 기독교인이다. 오히려 걸렸던 병도 낫는다고 주장했다. 전광훈 목사가 지난 2월 달에 범투본 집회에서 했던 그런 발언들입니다. 기가 막힌 건 오늘 YTN이 단독 보도한 내용입니다. 사랑제일교회 목사 코로나19 의심 증상 교인에게 검사를 미루라 말했다는 겁니다. 그 사랑제일교회 관계자 여자분으로 보이는데요. 우리 전광훈 목사님 기도가 있어서 누구누구도 나오시잖아요. 거기서 진단검사 하지 말고 그냥 집에서 감기 몸살약 사다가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YTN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하필 사흘 뒤로 검사를 미루라고 한 걸까? 공교롭게도 사랑제일교회 신도들의 대거 참여가 예상되는 주말 도심 집회가 끝난 다음 날입니다. 참다 못한 자녀들이 따져 물었습니다. 아, 제가 아까 모시고 가는데 왜 진료를 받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물으니까 목사가, 아, 진료를 받지 말라는 게 아니고 굳이 보건소 가지 말고 아프시면 일반 병원 가시라는 거예요. 자, 자녀가 또 얘기합니다. 며칠 참았다 가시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거 방역법 위반인 거 모르세요? 했더니 목사가, 아니, 뭔 위반이요? 일반 병원 가요, 일반 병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의심 증상이 있으면 바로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하라는 것이 정부의 방역 수칙인데 목사는 이것을 무시했습니다. 교인의 건강은 뒷전인 듯한 태도. 이것은 도대체 무슨 의도가 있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다. 이제 이렇게 보도하고 있고요. 보지 않아도 뻔한 겁니다. 이거 수많은 댓글들이 달리면서 지금 굉장한 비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전광훈 목사는요, 또 이렇게 점입 가경이죠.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교회 바이러스 발병은 집회를 막으려는 외부의 테러다.
참 입으로 망합니다. 이분은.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담임 목사가 최근 자신의 교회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집단 발병한 것은 외부의 테러에 의한 것이라는 주장을 했다. 전 목사는 15일 오후 3시 10분쯤, 그러니까 좀 전이네요. 서울 종로구 동화면세점 앞에서 열린 보수 성향단체 일파만파가 주최한 집회에 참석해 이같이 밝혔다. 일파만파 집회도요, 어제 보수단체가 이제 오늘의 집회에 대해서 법원에다가 신청을 냈는데 8군데를 기각을 하고 2군데를 봐줬다 그랬나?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할 것처럼 포스터만 크게 내놨지, 저희 플레비언에서 이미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린 대로 자기들의 주최 집회는 하지도 못하고 자유연대하고도 못했습니다. 경복궁 7번 6번 역에서 한다고 했던 그 자유연대도 허가를 받지 못해서 일파만파 쪽으로 몰려간 겁니다. 여기에서 전 목사는 저를 이 자리에 못 나오게 하려고 중국 우한 바이러스 테러를 했다며 바이러스가 점진적으로 일어나서 일어난 게 아니고 바이러스 균을 우리 교회에 갖다 부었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는 거예요. 이어서 전 목사는 구청의 직원들이 교회에 찾아와 자신을 격리 대상으로 정했다는 통보를 했다고 말했다. 사랑제일교회에서는 지난 12일 교인 1명이 처음으로 확진된 이후 이날까지 59명의 누적 확진자가 발생을 했고, 이에 서울시가 이 교인과 교회 방문자 4,053명에게 안내 문자를 보내고 코로나 검사 명령을 내렸어요. 자, 사랑제일교회 교인들은 이날 경복궁 인근에서 자유연대가 주최하는 집회에 참석할 예정이었지만 교회 측이 교인들에게 집회에 참석하지 말아달라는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확진 판정을 받았거나 검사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오지 말아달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많은 지역에서 지방에서 버스를 대절해서 올라왔고, 그 버스를 이제 누가 진행 그 안내를 해서 할 거냐 하고 연락처, 전화번호, 사람 이름까지 다 올라온 이제 진행표를 전부 봤는데요. 버스를 타고 오는 과정에서 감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와 우리 보수가 맞서서 싸우는 거를 틀렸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중요한 본질을 자꾸 놓치기 때문에 하는 얘기입니다. 전광훈 목사처럼 오늘 광화문 집회나 이 광장에 나와서 자기들이 말한 대로 정말로 혁명을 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은 믿고 있는 겁니까? 무슨 혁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군사혁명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사법혁명을 하겠습니까? 그 말이 얼마나 공회전이고 말잔치에 불과한가. 아무 말 대잔치지요. 그게. 결국 전광훈 목사가 여러분을 광장으로 끌어다 내서 그 각자의 가슴 속에 있는 정권에 대한 분노와 불안감과 하는 것들을 배설시키는 대신에 돈을 걷고 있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현실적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 자신이 무슨 능력이 있고 무슨 전략과 지략이 있습니까?
바이러스를 와서 테러를 해서 갖다 부어버렸다라고 말하는 사람에게서 도대체 어떤 지략과 전략을 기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수준의 사람이 이 대한민국이 보통 나라입니까? 예? 시골의 어느 조그마한 촌구석에 있는 변두리 마을 이장도 그렇게는 못할 거예요. 마을 하나를 뒤집어 엎으려고 해도 지략이 있어야 할 거 아닙니까? 적이 있고 내가 있고 돌아가는 상황이 있고 판이 있고 법이라는 것이 있고 한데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을 데려다가 이 도대체 광대 같은 사람 하나 데려다가 이 허무맹랑한 유체이탈 화법이나 쓰는 사람을 데려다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대한민국을 구하겠다고 이 허무맹랑한 말잔치 속에 빠져서 허우적대느냐는 얘기입니다. 예배만 나오면 누구도 병에 걸리지 않는다고 큰소리치고 전광훈 목사에게는 성령의 본체 같은 능력이 있다고 떠들더니 하나님이 전광훈 목사의 말에 대해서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주고 증언과 증빙을 주고 계십니까? 이 사람을 통해서 얻으신 게 뭐가 있는데요? 왜 그렇게 어리석습니까? 굳이 그렇게 모든 노력을 다 기울여서 어리석고자 하는 사람에게 제가 아무리 얘기해본들 내가 무슨 자격으로 무슨 이유로 나는 아무 손해가 없어요. 그거 말려봤자 소용이 없다 그러면 안 하면 그만인데요. 적어도 당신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들이냐 정도는 기록으로 남겨야 되니까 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든지 비웃을 수 있어요. 여러분, 갈멜산에서 바알의 그 우상 숭배자들이 850명이 몸을 찢고 옷을 찢고 난리 법석을 필 때 엘리야는 한쪽 구석에서 서서 웃고 있었습니다. 비웃었어요. 엘리야가 아주 품위 있게 그런 사람들의 아비규환과 아우성을 보면서도 아주 근엄하고 점잖은 표정으로 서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비웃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깔깔거리고 비웃었을 겁니다. 좀 더 큰 소리로 부르지 그러냐. 니들 신이 어디 화장실 갔나 보지? 낮잠 자나 보지? 어디 길을 가고 있나 보지? 왜 비웃지 못합니까? 나는 비웃을 수 있습니다. 당신들에게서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어떤 증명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비웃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까불면 죽어 앞으로 10년 동안 전광훈 목사 손에 대한민국이 돌아간다? 문재인을 버렸다는 말까지는 동의해요. 그러나 그 버리고 세우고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하고 친하면 친했지 그 자신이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 나는 도구일 뿐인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지시를 하시는 것만 받아다가 그대로 정직하게 전하면 그만인 겁니다. 왜 그렇게 오버합니까? 애국이 뭐길래, 이데올로기가 뭐길래 하나님의 보좌까지 쫓아 올라가서 이데올로기라는 명분 가지고 하나님 멱살까지 잡고 흔들 수 있다고 착각을 하죠? 왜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렇게 우매한 짐승들처럼 거기에 올라타서 박수치고 찬양하고 돈 갖다 바치고 이제는 코로나까지 걸려서 직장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생업이 제대로 될 것 같으세요? 일상생활이 유지가 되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거부하심을 보고도 계속해서 그렇게 바득바득 우겨대봤자입니다. 누구와 싸우고 있는지를 똑바로 하세요. 저희 플레비언 같은 작은 단체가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우리 단체 없애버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러면 잘했다 하실 것 같으십니까? 숫자의 많고 적음이 아니에요. 여호와의 전쟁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승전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전광훈 목사가 지금 이 8.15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거부하시는 손길 가운데 걸렸어요. 어제 이틀 전에 전광훈 목사 교회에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5명의 확진자가 나왔다고 했는데 오늘 143명이라고 지금 나왔습니다. 앞으로 숫자가 얼마나 더 늘어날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세요. 하나님이 전광훈 목사 혓바닥에서 춤을 추고 있는 분이 아닙니다. 똑똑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